진화의 증거를 다섯 가지를 얘기할 거야. 다섯 가지. 가장 핵심적인 단어만 골라서 최소화시켜서 기억을 합시다. 첫 번째는 무슨 증거? 화석상의 증거. 두 번째는 무슨 증거? 뭐라고 하면 돼? 해부, 해부. 세 번째는 무슨 증거? 발생상의 증거. 네 번째는 분자생물. 그런데 이제 요거는 분자라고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해요. 왜냐면 분자적 증거가 돼요. 분자, 그러니까 DNA 레벨. 이거는 분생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이거는 길게 말해서 분자생물 그래도 되고, 그러면 이제 이해가 더 잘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지리적 격리 또는 지리적 증거 이렇게 되는데, 화석상의 증거를 둘로 다시 나누죠. 여기서 화석상의 증거 둘, 해부학상의 증거 3개, 발생학상의 증거 3개, 분자생물학적인 증거 3개. 이것은 격리. 화석상의 증거에 뭐가 있냐면 이런 거. 중간 단계 화석. 중간. 그 다음에 점진적 진화론. 점진적 단계. 여기서 중간 단계 하면 여러분이 잘 알고 있을 법한 시조새, 소철고사리, 뭐 이런 것들이 예로 있는데, 진화의 증거에 의해서 여러분이 한번 중간 단계의 화석에 관한 예들을 인터넷에 찾아보세요. 이제 구글에 보면 구글의 위력이라는 게 검색어 치면 보통 막 수만 개, 수십만 개가 다 관련된 것들이 뜨거든. 진화의 중간 단계 화석에 관한 걸 쳐보면 네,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뜰 거예요. 왜 증거가 별로 없을까? 화석상의 증거에서 중간 단계라는 건 뭐냐면, 만약에 여기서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어류가 양서류가 되고 파충류가 되고 조류가 되고 포유류가 됐다는 가정인데, 물속에 살고 있던 어류가 분명히 물 밖으로 나오는 일이 있어야 되고, 그때 양서류 같은 생명체가 나타났을 거라고 진화론자들이 얘기를 해. 그거 화석상의 이야기야. 화석의 증거는 어디 있냐면 지층에, 이제 왜 그 옛날 오래된 암석의 지층 속에 남아있는 화석의 순서들을 탄소 동위원소로다가 가장 밑에 있는 지층에서 어류 화석이 그 위에 양서류, 뭐 파충류, 조류 이런 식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주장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물속에서 생명체가 생겼다면 당연히 그게 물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오존층이 생기기 이전까지는 물 밖으로 나올 수 없었다는 설이기 때문에 그게 신빙성이 있다면 분명히 뭐가 되냐면 진화가 일어나는 동안에 화석상의 증거에 입각해서 중간 단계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도 좀 이상한 거라는 얘기지. 그냥 갑자기 양서류가 갑자기 파충류가 됐다는 건, 그럼 개구리과의 동물들이 갑자기 거북이 같은 놈이 됐다는 건 말이 좀 안 맞는다는 거야. 아니면 양서류가 갑자기 지의 천적에 해당되는 뱀이 되었다. 그것 또한 말이 안 맞는 거란 말이지. 중간 단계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와 뭐의 중간이야? 시조새가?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으로 보고 있는데 이것에 관해서도 말이 많다고. 아, 지금 내가 그 핸드폰 안 갖고 왔는데 그냥 이제 그거를 직접, 여기는 지금 빔이 없어서 시조새를 구글에 검색해서 그 사진을 딱 애들한테 이제 보여주면 여러분 시조새의 그 화석을 본 적이 있을 거야. 기억을 더듬어 보면 딱 암석에 사암 같은 그런 암석에 마치 그 우리 조각할 때 보면 양각, 음각 그런 거 있잖아. 그 정도의 그런 모습을 보고 얘가 뭐 파충류의 조상이다 또는 조류의 조상이다를 짐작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약간 놀라울 정도. 그걸로 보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야. 근데 얘는 현재 또 어떻게 되냐면 이것을 중간 단계 화석으로 치지도 않아요. 그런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얘를 또 교과서상에서 삭제해버렸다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삭제되고 나니까 증거가 더 희박해졌죠. 소철고사리는 뭐하고의 중간 단계냐면 겉씨식물과 양치식물의 중간 단계로 보고 있는 거야. 양치식물이 더 하등한 식물이고 겉씨식물이 그나마 종자식물로서 고등한 식물이어서 그 중간 단계가 있어야 한다 이건데, 중간 단계 화석은 거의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적어요. 그것을 그렇게 적음에도 불구하고 얘를 중간 단계, 즉 점진적으로 점점 변해갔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리처드 도킨스가 있죠. 점진적 진화 과정의 증거에 또 두 가지가 있는데 얘가 뭐냐면 이건 중간 단계도 점진적인 거지만 얘는 특별히 점점 점점 변해갔다는 바로 그 사실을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증거 두 개가 말과 고래인데, 왜냐면 말은 아주 독특한 구조가 있잖아. 발굽이라고 하는 독특한 구조가 있는데 동물들이 보통 발가락 4개를 5개를 갖고 있다가 어떻게 얘는 한 뭉태기가 됐을까라는 것을 화석상의 증거로 찾으려고 했고 그 증거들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해부학상의 증거 뭐 있다고? 해부학상의 증거에 여러분이 중학교 때쯤 배웠을, 또는 이건 이제 고1 과정이나 뭐 이런 상동상사 그리고 흔적기관 이런 게 있죠. 상동상사 흔적할 때 요 부분을 유독 또 모의고사 중에서 왜 그 교육청 모의고사는 가끔 이런 걸 내거든. 상동기관 하면 뭐였지? 상동. 뭐가 같다는 거야?
그 기능은 다르지만 해부학적으로 구조가 같은 것으로서 대표적으로 상동의 예가 방금 얘기한 고래의 앞 지느러미와 고양이의 앞다리, 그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그 왜냐면 걔네들은 전부 앞발에 해당되는 거니까. 상사는 뭐냐면 기원은 다른데 기능이 같은 거야. 이것은 기원은 다른데 기능이 같은 거. 그 대표적으로 뭐 있어? 곤충의 날개와 새의 날개가 그렇다. 곤충 날개는 피부가 변한 거지만 새의 날개는 앞다리가 변한 거나 마찬가지다. 앞다리의 개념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 흔적기관 하면 지금은 기능이 퇴화돼서 사라져버린 것들, 그 예로서 충수나, 아니, 충수 그러면 잘 모르죠? 뭐 있어요? 맹장. 그게 충수예요. 맹장의 기능이 없나요? 그런 거 갖고 우리가 이제 싸우지는 맙시다. 그냥 그렇다고 칩시다. 맹장과 뭐 동이근 같은 거, 그게 귀 뒤에 있는 거, 근육이 별로 쓸데가 없대. 꼬리뼈도 왁. 여러분 꼬리뼈 있나? 꼬리뼈 때문에 굉장히 괴롭나? 그리고 그 꼬리뼈는 진짜로 꼬리뼈일까? 아무튼 인간이 그럼 옛날에는 꼬리가 있었단 얘기야? 놀랍지 않아? 아, 우리 얘기 아닌가? 꼬리가 사라진 동물들의 얘기인가? 인간 얘기 하던데? 아무튼 그렇고, 발생학적 증거에 뭐가 있냐? 또 이것도 잘 보세요. 발생학적 증거 세 가지. 배의 유사성, 배의 유사성, 유생의 유사성, 그리고 핵심, 조절 유전자. 배의 유사성은 왼쪽에 그림 보면 왼쪽에 그 포유류와 조류와 파충류, 양서류가 초기의 모습에 수정란으로부터 초기 분화가 일어나면서 발생 과정상에서의 초기 배의 모습이 비슷한 것을 볼 수 있다. 그게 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이거 비슷하다면 진화의 증거냐고. 그렇다고요. 유생의 유사성은 뭐냐면 유생은 어린 생명체라고 할 수 있는데 유생 중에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거 하나 있어요. 트로코포라라고 하는 게 누구의 유생이냐면 환형과 연체동물의 유생이야. 아, 그 전체는 아니고 그 중에 일부가. 환형동물과 연체동물이 모두 트로코포라 시기를 거치는 건 아니야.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이 시기를 이런 유생 시기를 거치는데 트로코포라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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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이렇게.
섬모가 삥 둘러싼 거. 그것을 우리가 섬모환이라고 해요. 환이라는 건 둥근 거. 환태평양 할 때 그 환자야. 섬모환이 있는 이 트로코포라가 누구랑 생김새가 비슷하냐면 윤형동물이라고 하는 거하고 비슷해. 여러분 윤형동물 알아요? 윤형동물? 윤형동물의 윤충과 물수레벌레 이런 게 있는데 처음 듣죠? 분류해서 나올 거예요. 그런데 이런 트로코포라 유생시기가 얘랑 비슷하다면 누가 조상이냐? 이게 더 하등한 동물이야. 그래서 아마도 maybe 윤형동물이 환형동물과 연체동물로 진화했을 것이다 라고 보는 증거로 트로코포라를 얘기하고, 요게 이제 2013년도 9월인가에 한번 그 용어가 딱 나오자 애들이 오면 이게 뭐래? 라고 했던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는 안 나왔죠. 핵심 조절 유전자는 영어로 뭐라 해요? Homeogene. 핵심 조절 유전자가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발생 과정상에서 분화를 일으키는 최고 조절 유전자잖아. 분화의 중심 유전자야. 분화 조절 유전자이기 때문에 그게 공통적이라면, 만약에 그런 게 공통적으로 있다면 아마도 진화 단계에서 공유하고 있다면, 그러니까 이제 사람과 다른 하등한 동물들이 핵심 조절 유전자를 공유하고 있다면 그것은 진화의 증거가 아니겠느냐라고 보는 거예요. 분자생물학적 증거에는 또 뭐가 있다고? 혈청 침전. 혈청 침전은 원래 보통 혈액형이 다른 사람들끼리 침전하는 것은 면역 반응이거든. 그 면역 반응이 나타나는 이유는 단백질의 구조 차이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사람끼리 중에서도 침전 반응이 더 잘 나타나는데, 왜냐하면 예를 들어 혈액 속의 응집원과 응집소의 구조가 일치해야만 응집이 잘 일어나는 거야. 근데 이게 많이 일어날수록, 혈청 침전 반응이 많이 일어날수록 사람하고 유연 관계가 가깝다는 말을 쓰거든. 여기 보면 그 용어가 있을 거야. 이 말. 유연 관계가 가깝다. 이거는 진화적으로 볼 때 진화론적으로, 진화적으로 비슷하다 또는 친하다, 뭐 이렇게 친하다는 개념을 이제 친구 생각하면 안 되고 뭔가 좀 가깝다는 표현이야. 진화론적으로 비슷하다는 건 그 단계, 어떤 진화에서 분류 계통상에서의 단계가 비슷한 레벨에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거기 왼쪽에 보니까 혈청 침전 반응에서 사람하고 그나마 비슷한 애가 누구야?
사람은 당연히 100%라면 고릴라가 64. 그러니까 고릴라면 꽤 사람하고 비슷하다는 얘기인데 동의하시나요? 고릴라가 사람하고 참 비슷하게 생겼나요? 네. 분자생물학적 증거에 혈청침전이 있다면 또 뭐도 있냐면 헤모글로빈의 구조가 있는 거지. 그리고 뭐가 있냐면 DNA 염기서열이 있어. 염기서열이 비슷하면 진화론적으로 또 가깝다는 얘기야. 헤모글로빈 구조가 비슷해도 가까워. 왜? 유전자가 비슷한 거니까. 유전자 비슷한 거, 유전자가 비슷하니까 단백질이 비슷한 거, DNA 염기서열 자체가 비슷하면 또 비슷한 거 뭐 이런 거잖아. 침팬지하고 사람의 유전자 염기서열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만큼 비슷해요. 99.9%, 99% 일치하는 게 사람과 침팬지의 차이죠. 그러니까 그것들이 진화의 증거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사실 생각해보면 이 모든 증거들이 물음표를 던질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우리는 그걸 따지지 않고 그냥 외운다. 그냥 기억한다. 만약에 시험에 나왔는데 모르면 땡이야. 지리적 격리에 있어서 이 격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 격리하면 이소적 종분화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나올 거예요. 이소적이라고 할 때 이소는 다른 장소에서 종분화. 이거는 일종의 대진화와 관련돼 있어요. 진화는 우리가 크게 소진화와 대진화로 나눌 때 소진화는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개들을 보라고. 개의 종류에 보면 치와와, 욕셔테리아, 불독, 셰퍼드 등등등이 있잖아. 걔네들이 전부 사실 같은 종의 개야. 같은 종 내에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유전적인 다양성이 나타나는 게 소진화라면 그게 아니라 개하고 늑대 또는 개하고 고양이의 차이 정도면 그건 대진화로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어. 완전히 새로운 종의 출현은 대진화적 개념이라고. 근데 그러려면 격리 같은 어마어마하게 큰 일들이 있어야만 가능했다라고 주장하기도 한다. 그런 것들이 얘 원인이 된다. 근데 늘 격리가 따라다닌다면 야 그러기에는 지구 역사가 너무 짧아요. 아무튼 여러분 이거 5가지 정확하게 기억해야 된다 이거.